코로나가 쓰나미처럼 휩쓸어 모든 일상이 생활이 파괴되어 삶의 희망마저 꺼져버린 이곳에 민들레 홀씨처럼 사랑과 온정의 씨앗이 퍼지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캄보디아 시엠립 한인회. 오늘은 사 차 함께라면 행사입니다.
모든 경제활동이 멈춰져 버려서 절망과 어려움에 놓여 있어야만 할 때 함께라면은 교민과 다문화 가정에 희망을 주고 생명을 살리는 소중한 일을 한답니다. 지금으로선 캄보디아인들보다도 한국 교민들이 긴급 도움의 손길이 더욱더 절실히 필요합니다. 도움 없이 절망 속에 방치되어 있는 시엠립 교민들과 어려운 다문화 가정들을 위로코자 합니다. 이곳은 한국, 캄보디아 정부의 관심이나 도움이 미치지 않는 사각지대이기에 놓여있기 함께라면이 그 어느 때보다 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바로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풍족하진 못해도 코로나와 싸워 이기려면 최소한 굶지 않기 위한 쌀과 라면, 고추장, 된장, 식용유, 그리고 휴지, 세제 등 생필품이 필요한데 시엠립 교민들의 땀과 정성이 하나둘 모여 천사의 손길이 되고 있습니다. 희망의 등불이 되어주고 있는 시엠립 한인회.
지금은 캄보디아 교민과 다문화 가정들이 더욱 어려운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그 어느 때보다 한국 교민들과 다문화 가정들을 도울 골든타임인 것입니다.
작은 상자 속의 따뜻한 도움의 손길은 또다시 소중한 생명을 연장시켜줄 것입니다.
그러나 더 큰 도움을 드리지 못해 오히려 아쉬움의 눈길을 뗄 수 없습니다. 코로나가 종속될 때까지 결코 멈출 수 없는 위로와 용기에 함께라면이 되길 바랍니다.
십시일반 동참하여서 정성껏 모은 것이라 풍족하진 못해도 굶어 죽을 수는 없기에.
현재는 이제 뭐 쌀, 라면, 뭐 식용유, 세제, 고추장, 된장, 휴지 위주고, 이거는 회차마다 내용은 조금씩 바뀝니다. 뭐 쌀이나 라면 위주로 많이 갈 때도 있고.
함께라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습니다.
함께라면 우리는 버틸 희망이 있습니다.
함께라면 우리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고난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